예, 반갑습니다. 핵심지원 사업단장 문상식입니다. 저희가 2주기 그 핵심 지원 사업을 이제 3년간 했는데요. 개요와 예산, 핵심 영역별 목표와 자율 성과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 핵심 목표는 교육체계 유연화 및 DXAX 교육 강화를 통한 융합형 인재 양성이었습니다. 중장기 전략 방향으로는 미래선도 교육 핵심, 학생 성장 지원 핵심, 가치 창출 산학 핵심, 지속 성장 경영 핵심 네 가지 이제 방향이 있었고, 핵심 역량은 창의 융합 역량, 도전 성장 역량, 소통 공헌 역량, 디지털 역량이었습니다. 인재 예상은 다 알다시피 이제 교전 실세봉이고, <clears throat> 2주기 특성화 방향은 미래 ICT, 휴먼 서비스, 융합 문화 디자인, 글로벌 서비스였습니다. 먼저 그 핵심 영역은 이제 세 가지, 교육 핵심과 산학 협력 핵심, 기타 핵심이었는데, 세부 내용을 보면 교육 핵심은 수요자 맞춤형 학사구조 개편 및 교육 체계 유연화였고, 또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한 DXAX 교육 강화, 또 DXAX 교육 환경 구축 및 친환경 캠퍼스 조성, 그 다음에 진로 취업 및 창업 지원이었습니다. 산학 협력 핵심은 동반 성장 지산학 협력 생태계 구축, 또 산업 맞춤형 산학교육 활성화, 기타 핵심으로는 해외 취업 고도화 및 국제교류 활성화, 평생 직업교육 체계 강화, 지역사회 연계 협력 활동 활성화, ESG 경영 및 실천 확대로 저희들이 추진을 했습니다. 먼저 2주기 핵심 사업 예산으로 보면 저희가 그 1차 년도 22년도에는 포뮬러 예산 53억, 적정 규모가 1억 6천 해서 54억 7,700만 원이었습니다. 2차 년도에는 <clears throat> 포뮬러 지원 방식으로서 59억 5,900, 인센티브 26억 9억 9,300만 원을 저희들이 받았습니다. 총합 86억 5,200만 원이었고요. 작년에는 포뮬러 방식으로 53억 9천, 그 다음에 인센티브로는 46억 해서 100억 정도 받았습니다. 2주기 3년간 받은 총 사업비는 241억 정도 되겠습니다. 핵심 영역별 목표와 세부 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내용 중에 핵심적으로 저희들 추진했던 것은 수요자 맞춤형 학사구조 개편 및 교육체계 유연화였습니다. 세부 내용 목표로는 학사구조 개편 및 전공 유연화를 통한 사회 수요 맞춤형 교육 핵심이었습니다. 다음에 두 번째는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한 학습자 융합 역량 강화였고요. 또 세 번째는 DXAX에 대한 디지털 교육 환경 고도화였습니다. 그다음에 진로 취업 창업 쪽은 취업률 향상이나 그다음에 창업, 그다음에 구성원 소통 및 상담 강화를 저희들이 주요 목표로 추진을 했습니다.
그다음 산학협력 핵심 전략으로서는 동반성장 지산학협력 체계와 산업 맞춤형 산학교육 활성화였습니다. 저희들이 핵심적으로 추진했던 동반성장 지산학협력 체계 구축은 산관학 거버넌스 고도화 및 가치 창출 산학 연계를 통한 지산학 동반성장 선순환 체계 구축이었습니다. 다음 기타 <clears throat> 핵심 전략으로는 핵심적으로 추진했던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추진했던 내용은 해외 취업 고도화 및 국제 교류 활성화였습니다. 이에 대한 목표는 글로벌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으로 해외 취업자 수 증가 및 국제 교류 활성화였습니다. 다음에 이제 평생 직업교육 체계 강화, 지역사회 연계 협력 활동 강화, ESG 경영 및 실천 확대였습니다. 다음 저희가 자율성과 지표를 4개를 정했는데요. 그 먼저 첫 번째 디지털 핵심 융합 지수가 있었습니다. 그 지표를 선정한 이유는 대학의 교육 목표와 사회가 요구하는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해서 에듀테크 기반의 융합교육 추진 정도를 지표로 선정하였습니다. 이에 대한 산출식은 프로그램 달성률, 또 프로그램 이수율, 또 프로그램 만족도 등을 근거로 해서 산정을 했고, 저희가 1차 년도에 122.4%, 2차 년도 140.9%, 3차 년도에 150.3%로 저희들이 달성을 했습니다. 다음 두 번째 성과 지표로는 신산학 기반 교육 운영 지수였습니다. 이를 선정한 이유는 지역사회에 요구되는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서 DX, AX 교육 운영 및 산업 맞춤형 산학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지표를 선정을 했습니다. 1차 년도에는 103.7%, 2차 년도에는 121.7%, 3차 년도는 112.0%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. 세 번째 지표로는 하이퍼커리어 챌린지 지수였습니다. 지표를 선정한 이유는 대학 핵심 지원 사업의 핵심 목표인 취업률 제고를 위한 학생 맞춤형 취창업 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지표를 선정을 했고, 1차 년도에는 103.7%, 2차 년도에는 104.2%, 3차 년도에 105.5%를 달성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자율성과 지표로는 공유 상생 확산 지수였습니다. 이를 지표를 선정한 이유는 지산학 공유 협력을 기반으로 한 환경 봉사 공유 등 대학의 사회적 책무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표를 선정을 했고, 1차 년도에는 134.2%, 2차 년도에 134.8%, 3차 년도에 135.0% 이렇게 달성했습니다. 이상 2주기 핵심 지원 사업에 대한 간략한 보고를 말씀드렸습니다.